스파이더맨 하면 그린 고블린, 옥타비우스, 그리고 샌드맨까지 다양한 악당들이 떠오르는데요. 그중에서 도 단연 최고 의 악당은 이 녀석이죠. 제이 파커 강력한 존재감의 녀석이 다시 돌아옵니다. Everyone's got their thing. 어느 날 닥친 우연한 사고로 Maybe it's a breakup A death, A bad hero. An accident. I'm Eddie Brock. I'm a reporter. I always seem to find myself questioning something the government may not be looking at. I found something. Really bad. And I have been. Who's that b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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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aken. 기자, the, the world. What do you see? A planet on the brink of collapse. But man and symbiote combined. This is the new race, a new species. 그는 인간을 상대로 수상한 연구를 진행하는 라이프 파운데이션사를 추자나 외계 기생 생명체 신비오트의 숙주가 되고 마는데요. So 이내 엄청난 폭력성을 지닌 신비오트의 영향으로 내면의 잠재된 악마와의 싸움이 시작됩니다. We cannot just hurt people. 잔혹한 악당을 주인공으로 전면에 내세운 마블 최초 빌런 히어로 영화, 베놈 주인공 에디 브록 역으로 분한 할리우드의 다크 액션 마스터, 톰 하디가 선이와악기가 교차되는 베놈의 양면성을 어떻게 표현해낼 수 있을까요? 여기에 또 다른 관전 포인트! 만화 속 캐릭터였던 베놈이 영화상으로는 처음 등장했던 스파이더맨 3유 얼마나 진화하고 달라졌을지 눈여겨보셔야겠습니다 Giant leaps will always come. 외부의 적과 내면의 악마. 이들로부터 사로잡힌 베놈은 과연 온전한 인간 에디 브록을 지켜낼 수 있을까요? a r e you? We are Venom. 영화 베놈입니다.